네, 그럼 전형 결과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면 전년도에 명지대의 전형 결과가 예년에 비해서는 보통은 수시에서 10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작년에는 경쟁률이 한 8.9대 1이니까 평소보다는 좀 낮은 경쟁률이었는데 들은 경쟁률이 되게 낮아졌는데 학교장 추천 전형만 7.6대 1의 경쟁률이 상승했죠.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전형 결과를 보시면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그 성적의 변화가 생기는 경우, 경쟁률의 변화가 생기는 경우에는요, 교과 100% 전형이 가장 그 변화가 많고요. 왜냐하면 경쟁률에 따라서 맨 끝점수 보고 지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13대 1이 됐다가 5.6대 1이 됐다가 경쟁률의 변화가 가장 큰 전형은 교과 100% 전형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사회적 배려 대상자가 20.9대 1로 올라간 적이 있는데 이때는 전형 방법이 바뀌었을 때, 이럴 때 주로 많이 변화가 생기는데 올해는 전년과 전형 방법이나 이런 것들의 변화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학생부 교과 전형에 저희가 학교장 추천 전형과 교과 면접 전형이 있는데 두 전형의 지원 그 모집 인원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모집 인원이 295명 동일한데 그 모집 단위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 거는 경제학과에서 모집 인원이 2022와 2023년의 차이였던 거거든요. 근데 올해는 전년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2023학년도 결과에서는 이런 차이가 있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연에 해당되는 부분도 저희가 이제 보통 캠퍼스별로 되어 있었는데 그 인문사회 계열, 그다음에 자연공학 계열에서 계열별로 그 성적을 봤을 때 작년에 보시면 이제 교과 면접이 2023학년도 인원이 좀 줄었다, 전년도보다. 그래서 성적이 올라갈 소지가 좀 있었겠다라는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아마 가장 명지대를 지원할 때 고민되는 부분이 어떤 성적을 기준으로 어떻게 내가 지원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오른쪽에 상위 등급 4과목에 해당되는 성적이 전년도 결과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전년도의 성적을 상위 4과목으로 반영했기 때문에 안내되어 있는 등급에 대한 점수가 전부 다 상위 4과목이거든요. 근데 올해 전 과목을 반영한다고 했으니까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전년도 성적이 어느 정도 되는 결과인가라는 게 되게 가늠하기가 어려우셔서 저희가 보시면 홈페이지에도 그렇고 전 과목 성적을 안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 과목 기준으로 했을 때는 지금 상위 4개랑 전 과목을 했을 때 차이가 평균만 했을 때도 한 0.4에서 0.7 정도 최종 등록한 학생들의 차이도 그 정도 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만약에 지금 국어국문학과에 지원하고 싶다. 그러면 전년도 성적이 2.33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내 성적이 2.71인데 전년도 기준으로 하면 지원할 수 없는가라는 걸로 보시지 마시고 2.33으로 되어 있으면 올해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0.5를 더하면 0.8, 2.8 정도가 전년도 결과겠구나라는 지원자 풀 정도의 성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올해 본인이 학교에서 받은 국영수사, 국영수과 이런 과목들에 대한 성적을 기준으로 할 때는 전 과목에 나와 있는 숫자를 기준으로 해서 이거보다 내가 성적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나를 보시면 지원 가능 여부를 조금 더 가늠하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연에서도 마찬가지로 한 0.4에서 0.7 정도, 이건 최종 등록자에 해당되는 차이고 실제 지원자는 평균 한 0.5 정도 더하면 전 과목하고 그다음에 상위 4과목에 해당되는 점수가 차이가 나는 정도가 되니까 그렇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작년에 그 교과에서는 충원이 좀 많이 돈다고 말씀드렸는데 충원이 돌 때 예비번호를 학교장 추천 전형인 경우에는 6배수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6배수에 해당되는 인원을 저희가 예비번호를 부여했고 고교당 20명의 인원이 지원 가능하다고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전년도에 보시면 결과에 고교당 한 4명 정도 지원했어요. 그래서 아마 뭐 지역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고 수도권이나 이런 데는 조금 더 많은 인원이 지원했을 수도 있겠지만 20명을 지원한 학교는 한 학교뿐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앞에 선생님들도 말씀하신 것처럼 충분히 20명에 해당되는 인원을 본인의 TO로 학교에 물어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소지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교과에 해당되는 내용을 봤을 때 3년치에 해당되는 성적을 보면 좋겠다라는 것을 1차에서 아마 교육을 좀 했을 때 안내드렸던 내용인데 실제로 보면 명지인재에 해당되는 내용에서 보시면 저희가 그 디지털 미디어학과인 경우가 노란색으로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성적이 상대적으로 늘 우수한 모집단이다라고 안내를 드렸었는데 이 모집단위에 해당되는 내용이 경쟁률을 보시면요. 이 학교장 추천 전형 내에서 디지털 미디어학과가 2021에는 20.3대 1, 그리고 8대 1, 6대 1. 그러니까 늘 경쟁률이 항상 제일 높았던 건데 상위 4개로 하면서 오히려 성적이 높아지니까 경쟁률을 지원을 아예 여기 있는 높은 학과라고 생각하니까 지원을 많이 안 하는 경향이 좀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 지도학과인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경쟁률에서 17.3, 4대1, 74.8. 그러니까 언제든지 경쟁률이 잘 나올 수 있는 모집단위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관심이 되게 많은 모집단위 중에 하나가 청소년 지도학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경영학과도 보시면 13.5, 9.1, 6.1 경쟁률이 늘 잘 나오는 모집단이고 성적이 높은 모집단위인데 교과인 경우에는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게 퐁당퐁당 나오죠. 그러니까 한 해는 경쟁률 높으면 한 해는 낮아지고 약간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물론 경쟁률이 낮다고 성적까지 낮아지지 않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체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3년치에 해당되는 걸 봤을 때도 경쟁률에 따라서 성적의 차이가 좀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실제 50% 컷하고 70% 컷 차이가 원래 성적 경쟁률이 높으면 되게 촘촘하고 경쟁률이 좀 듬성듬성 있으면 차이가 벌어질 수도 있는데 또 숫자로만 봤을 때는 꼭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학교장 추천 전형에 지원해 주시면 좋은데, 이때도 기본적인 성적이 지금 상위 4과목이기 때문에 올해 지원해도 되나를 이렇게 3년치를 본다고 할 때도 한 0.5를 더해서 기준으로 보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자연공학 계열인 경우에는 원래 디지털 컨텐츠 디자인이랑 융합 소프트웨어 쪽은 인문 캠퍼스에 있는 학과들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계열로 봤을 때는 자연공학 계열이라서 자연 쪽에다가 지금 저희가 표시를 해드린 거고요. 여기에서도 주로 이 융합 소프트웨어 전공인 경우에는 정시에서도 제일 성적이 높은 모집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좀 높게 나오는데, 성적은 되게 높은데 경쟁률 자체는 그렇게 높진 않았거든요. 7대1, 그다음에 5.5대1. 그래서 실제로 성적이 높게 경쟁률이 높지 않아도 성적이 좀 선호하는 학과, 이런 학과들에서는 조금 높게 나오는 소지들이 좀 있습니다. 그다음에 생명과학 정보학과는 보통 요즘에 바이오 관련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은 모집단이죠. 그래서 보면은 3년 동안 성적이 좀 편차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폭이 좀 있고 경쟁률에 있어서도 작년에 되게 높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전년처럼 한다고 하면 좀 낮아질 소지들이 있는, 그래서 경쟁률이 좀 높았던 모집 단위들의 그 다음에는 성적이 좀 낮아지거나 경쟁률이 낮아지는 이런 경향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교과 면접인 경우에는 저희가 보시는 것처럼 1단계를 통과해야 그 다음에 면접에 들어가는 전형이거든요. 그래서 1단계 성적이 중요한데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1단계 최저하고 그 다음에 합격한 학생의 맨 마지막 점수하고 동일한 모집 단위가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러니까 교과 전형에서 5배수로 선발했을 때 학생들의 그 교과 성적은 많이 차이 나지 않을 수 있죠. 경쟁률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실제로는 면접에 의해서 합불이 많이 갈리는 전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면접을 잘 보시면 충분히 면접을 통해서 합격이 가능하고, 실제 여기 써 있는 점수는 지금 상위 4과목이잖아요. 그래서 1단계 컷이 국어 국문학과 같으면은 3.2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0.5를 더해서 전년도에 1단계 컷이 어느 정도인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 실제 보시면 사학과라든가 디지털 컨텐츠 디자인 학과 이런 학과인 경우에는 사학과는 경쟁이 좀 낮게 나오기도 했고, 그리고 디지털 컨텐츠 디자인은 경쟁이 좀 높게 나온 모집단이기도 합니다.
네, 자연에서는 최저하고 그다음에 1단계 컷하고 유사한 학과가 토목환경공학과였거든요. 근데 아마 끝점수에서 많이 차이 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화학과를 한번 보시면 경쟁률 자체가 5대 1이었거든요. 그러면 5.78이 1단계 컷이긴 하지만 이 학생의 성적이 맨 마지막 학생 성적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면접을 통해서 올라간 학생의 점수는 조금 올라가 보이는 부분이 있기도 하죠. 그래서 작년에 경쟁률이 높지 않았습니다. 교과 면접 전형이. 그래서 5단계 5배수에 해당되는 인원을 봤을 때 컷 안으로 들어가는 학생이 굉장히 많았다고 보시면 좋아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을 조금 고려해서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지원 자격이 되는 전형 중에 고른기회 전형이 있는데 이 고른기회 전형인 경우도 교과 100으로 선발하는 게 아니라 교과 면접이랑 동일한 전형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1단계 컷이 굉장히 낮죠. 경쟁률도 5배수에서 많이 나가지 않고 그래서 실제로 1단계 통과를 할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른기회 전형에 해당되는 지원 자격이 된다고 하면 본인이 충분히 지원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연에서도 보면 1단계 컷이 지금 현재 거의 5배수가 안 되는 모집단위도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5배수에 들어갈 소지가 많이 있고, 그리고 성적인 경우에도 보면 기본적으로 일반 학교장 추천 전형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성적대가 좀 낮습니다. 근데 이 성적도 마찬가지로 한 0.5를 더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성적은 교과 상위 4개에 해당되는 성적이라서 0.5를 더해서 보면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4등급대 지원하고 그리고 3등급 후반대까지도 다 합격이 되는 교과 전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학생부 종합 전형은 two track으로 운영하고 있을 때 어디를 지원해야 될까라는 것들을 고민하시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그 모집 인원은 교과 그 명지인재 면접이 좀 더 많다고 말씀을 드렸고, 경쟁률을 봤을 때도 명지인재 면접이 훨씬 더 경쟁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2022학년도에도 서울인 경우 서울에서 인문 캠퍼스는 9.8대 1 그리고 12.8대 1이었고 그 전 올해 작년에 서류 경우에는 8.4대 1, 12.6대 1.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거의 면접형의 경쟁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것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연계열인 경우에도 보면 저희가 기존에 해당되는 전형을 봤을 때 면접으로 했을 때 경쟁률이 조금 더 높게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서류에서 학업에 대한 부분을 좀 더 많이 본다라고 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 지원할 때 고려하는 부분이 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수능 이후에 면접을 보다 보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하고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능 이후에 면접이 있으니까 명지인재 면접 전형에 조금 더 지원하는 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명지인재 면접인 경우는 실제로 그 지원율이나 경쟁률에 해당되는 내용들은 그 자료에 나와 있지만 디지털 컨텐츠 디자인 학과가 작년인 경우에는 경쟁률이 가장 높게 나온 거고 예비번호나 충원율에 대한 부분은 교재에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저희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등급을 보여주는 자료를 보여주고 있지만 종합전형에서는 등급보다는 분포를 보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주로 명지인재 면접인 경우에는 2등급 후반대에서부터 4등급 초반대, 그러니까 후반대 요 정도에 해당되는 친구들이 가장 많이 지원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2등급에서 4등급 사이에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자연 캠퍼스인 경우에는 앞에서도 보신 것처럼 경쟁률이 인문보다 낮습니다. 그래서 근데 실제 자연의 그 취업률이라든가 앞에 반도체 공학과 등 이렇게 우수한 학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연공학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라고 하면 충분히 명지인재 면접이나 서류를 통해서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연인 경우에는 조금 더 성적대가 아래로 내려가서 아마 3등급 거의 2등급 후반의 끝부분부터 지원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도 끝나는 위치는 거의 대부분 4등급 중반 내에서 가장 많은 풀이 모여 있기도 합니다. 네, 서류형에서는 작년에도 그렇고 이제 1어 일문학과가 경쟁률이 좀 많이 나오는 모집 단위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어문 계열에서는 중어 중문이나 1어 일문 이런 쪽의 경쟁률이 예년에 좀 많이 높게 나오고, 그리고 원래 디지털 미디어학과나 청소년 지도학과가 경쟁률이 많이 나오는 학과인데 작년에는 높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인문에서 보신 것처럼 서류형이 2등급 중반 앞쪽으로 넘어가는, 그러니까 초반에 넘어가는 숫자들이 좀 더 많이 있죠. 그래서 서류형에서 조금 더 면접형보다는 지원 풀 자체가 등급이 조금 더 높은 친구들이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연은 경쟁률이 별로 안 높죠. 서류형의 경우에는 보시면 작년에 전반적으로 화학과가 경쟁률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높지 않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요. 컴퓨터공학과나 반도체공학과 이런 쪽도 전자공학과 이런 쪽에서도 경쟁률이 생각보다 높지는 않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류 면접인 경우에는 면접 배수가 있기 때문에 면접에 들어온 친구들은 예비번호가 모두 다 부여가 되는 거고요. 서류인 경우에는 예비번호를 4배수를 부여했습니다. 네, 그래서 성적을 좀 비교를 해보면 종합전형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전과목을 반영, 국영수사, 국영수가 계열별과를 전과목을 반영하는 건데 평균적인 값을 봤을 때도 보면 서류형이 조금 더 성적대가 높은 친구들이 지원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합격인 경우에도 그 안에서 봤을 때는 사실 등급으로 판단되는 건 아니지만 숫자로 봤을 때도 조금 더 서류형이 그 지원이나 합격풀이 조금 더 등급적으로는 우수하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주요 전형 4개의 전형을 말씀드렸는데 이 4개의 전형에 2월 인원이 발생한 모집 단위들이 있거든요. 근데 작년에 아마 여러 학교에서 반도체 관련된 그 학과들이 많이 개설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반도체 공학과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닌 학과들이 유사학과가 전자공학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자공학과의 2월 인원이 가장 많이 그러니까 각각의 모집 전형별로 전자공학과에서 2월 인원이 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공학과가 작년에 처음 저희가 선발했는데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1명 2월이 발생했습니다. 네, 그래서 서류에 해당되는 내용은 보시고 저희가 크리스천 리더 전형이 있다고 앞에 말씀드렸는데 이 특별 전형의 경우에는 지원 자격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크리스천 리더 전형인 경우에는 단과대학이나 학부 단위로 뽑거든요. 근데 보면 평균이나 이런 성적이 그렇게 높지 않게 다양한 학생들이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지원 자격이 많이 안 되는 분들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성적대가 일반 전형보다 좀 낮은 전형의 성적대들이 많이 지원하고 있다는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연에서도 마찬가지로 성적대 자체는 전 과목을 반영했을 때 보통 한 3등급, 4등급 후반대도 많이 평균적으로 지원 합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열별로만 봤을 때는 실제로는 평균이기 때문에 사실은 인원이 많지 않으면 평균에 좀 오차가 좀 보여지긴 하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보통은 지원하고 자연인 경우에는 4등급 후반대 이런 친구들도 앞에서 보신 것처럼 지원하고 합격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사회적 배려 대상자가 앞에 저희가 그 서류형에서 선발하는 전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문학부, 인문학부에서 저희가 학부 단위로 모집을 하고 있어서 학과로 뽑았을 때보다는 인원이 좀 더 많이 선발이 되고 있고요. 네, 이 사회적 배려 대상자는 아무래도 조금 더 크리스천 리더 전형보다는 경쟁률이 있다 보니까 성적대가 그래도 5등급대보다는 4등급대 후반 쪽에 조금 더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실제 성적대를 보면 거의 특별 전형인 경우에는 지원하는 풀 자체가 4등급 후반, 5등급대 초반대까지도 많이 지원이 되고, 지원 자격이 된다고 하면 종합 전형이기 때문에 등급만 보는 건 아니니까 충분히 지원할 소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이제 농어촌 학생 전형인 경우에는 실제 그 경쟁률이 농어촌 학생에 해당되는 학생들만 지원하다 보니까 경쟁률이 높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실제 성적에 해당되는 부분도 좀 여유가 있고 경쟁률 자체가 굉장히 5대1 수준의 낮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성적대를 보면 지원풀 자체도 4등급 후반대 학생들이 자연계열인 경우에는 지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적으로 봤을 때 2등급에서 4등급 후반대 충분히 종합전형 내에서는 지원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합전형을 저희가 교과와 관련된 부분만 보는 게 아니라 성취도와 관련된 과목들을 제대로 이수했는지를 많이 보다 보니까 정성적인 부분으로 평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떤 과목을 어떻게 이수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보고, 그리고 세특에 수업 시간에 그러니까 본인이 참여했던 노력들 이런 것들을 같이 보면서 평가가 되고 있으니까 실제로 수업 시간에 열심히 참여했다고 하시면 선생님들이 써주신 한 글자 한 글자가 모두 다 평가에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공과 관련해서 이미 과목들을 이수했지만 그래도 어떤 과목을 내가 이수했는데 내가 어떤 학과를 지원해야 될까라는 고민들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전년 같으면 자기소개서에 이미 내가 어떤 학과에 관심이 있어요 라는 것들을 기술을 다 하시잖아요. 그런데 올해 같으면 자기소개서가 없기 때문에 종합전형을 쓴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관심 있는 학과 플러스 그 학과와 유사한 학과에도 조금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민하실 때는 해당 계열에서는 어떤 과목을 주로 이수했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좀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명지대는 수시에 해당되는 전형들 간의 중복 지원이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2024학년도에 저희가 실제 교과와 관련된 부분 전형을 좀 전년에 좀 많이 바뀌었잖아요. 올해 전 과목으로 반영이 되다 보니까 자료를 보실 때 혹시라도 그러니까 모집 요강이나 이런 데는 상위 4과목 이렇게 안내되어 있는 성적들이라 보니까 그렇게 안내되어 있을 때는 플러스 0.5 정도 더해서 내 성적하고 비교해 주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모든 수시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죠, 저희가. 그래서 편하게 지원 수능에 대한 부담을 좀 덜 가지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학교당 20명씩 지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그 각 대학들의 교과 전형에 대한 것들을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인원이 늘어난 학교도 있고 줄어든 학교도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수능 최저가 되게 완화가 되는 쪽으로 많이 얘기가 되고 있죠. 근데 수능 최저가 완화되면 그 완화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학생들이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 교과 전형에서 성적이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라서, 그런 거에 비하면 명지대인 경우에는 수능 최저에 해당되는 것들의 부담이 없기 때문에 성적을 조금 더 예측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본적인 그 상담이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이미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혹시라도 학교에서 받은 국영수사, 국영수과 성적으로 나의 성적을 산출해 봤을 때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궁금하시면 저희가 홈페이지에 상담 솔루션을 운영하고 있는데, 예전 같으면 교과 성적 상위 4개의 성적으로 상담 솔루션이 올라가 있는데 올해는 전 과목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앞에서도 국어국문학과에 2.75로 되어 있어서 내가 지원 3.2인 친구가 지원할 수 있나 없나라고 했을 때 2.75로 되어 있으면 다 지원을 못 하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 솔루션에는 상위 4과목이 아니라 교과 전형인 경우에는 전 과목을 반영했을 때 전년도 결과하고 비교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본인 성적을 한번 입력해 보시면 이 성적대가 내가 지원 가능한가라는 것도 조금 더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올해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학령 인구 감소나 아니면 진로 선택 과목으로 다양한 과목을 듣다 보니까 교과에 관한 이수가 예전보다 훨씬 더 불리하게 적용할 수 있죠. 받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같이 고려한다고 하면 모집 인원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그 지원했을 때 결과가 조금 더 낮아질 수 있는 소지도 있다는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가에서 했더니 안 된다고 했는데 왜 명지대에서는 된다고 하지? 이거에 해당되는 차이점이 뭐냐면 어디가에는 상위 4과목을 기준으로 안내가 되고 있는 거고 명지대에서는 전 과목을 기준으로 안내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큰 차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교과 면접인 경우에는 면접의 영향력이 이렇게 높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면접의 영향력이 높고 면접과 관련된 질문 문항이 이렇게 홈페이지에 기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학생부 위주 전형 가이드북 안에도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어서 면접 전형에 관심 있다고 하면 충분히 준비를 개인적으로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교과 면접의 영향력이 보통 한 70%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교과 성적에서 5배에서 올라온 친구들의 성적이 촘촘하다 보니까 면접에 의해서 한 70% 정도의 합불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면접에 관심이 있으시면 충분히 지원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에 이제 종합 전형에 해당되는 부분은 종합도 저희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가 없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트랙을 운영하고 있죠. 서류형하고 면접형으로 운영하는데 면접인 경우에는 수능 이후에 면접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수능을 준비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어서 혹시라도 내가 지원했다가 덜컥 합격이 되면 어떡하나라는 걱정을 하는, 물론 다른데 수능을 잘 보면 더 좋죠. 수능을 목표로 하고 있으면 더 좋은 학교를 가고 싶어하는 목표가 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수능으로 좋은 성적이 나왔으면 면접에 결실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생각보다 수능이 명지대로 오는 것보다 못하게 나왔다라고 하면 면접에서 다시 한번 도전해 볼 기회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면접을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류형인 경우에도 학생부 안에 활동이나 이런 건 굉장히 우수한데 약간 내성적인 친구들도 있죠. 모든 면에서 우수하지만 면접에서 나를 보여주는 게 조금 약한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이라 하면 서류형에서도 지원해볼 만해서 실제로 중복 지원도 가능하고 본인의 장점을 드러낼 수 있는 전형으로 지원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앞에 들어와서 유연한 학사제도도 있기도 하지만 또 학과를 들어와서 본인이 원하는 학과를 선택할 수 있는 소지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전공자유학부 입문과 융합전공학부 입문이라는 모집 단위가 있어서 사실 대학에 들어와서 1년 동안 전공을 탐색하고 본인이 원하는 학과로 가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전공자유학부 입문인 경우에는 서울에서 자연공학 계열에 해당되는 ICT 융합대학과 그리고 성인학습자인 미래융합대학을 뺀 나머지 모집 단위는 본인이 원하는 학과로 기본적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융합이 붙어 있는 경우에는 졸업할 때까지 전공을 2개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4차 산업과 관련해서 연계 전공을 추가로 더 하나 하고 졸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게 융합전공학부 입문입니다. 그래서 학과 선택의 방법은 전공자유학부와 동일합니다. 그다음에 자연에도 전자공학과랑 기계공학과 중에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고 하면 융합공학부로 들어와서 2학년 때 학과 선택을 좀 할 수도 있고, 그리고 4차 산업과 관계된 연계 전공을 하나 추가로 하는 모집 단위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4개의 전형들을 안내를 했는데 맨 마지막으로 이제 성적들 보고 내가 어디를 지원할까라는 고민을 한다고 하면 실제로 앞에서 보신 것처럼 학교장 추천 전형의 성적이 좀 우수하고요. 그다음 교과 면접, 그 다음에 명지인재 서류, 그리고 명지인재 면접이죠. 근데 교과에서 보여주는 성적은 4개고 4과목에 대한 거고, 면접에서 종합전형은 전 과목이잖아요. 그래서 교과에 관련된 거를 종합이랑 비교할 때는 한 0.5를 더해서 비교하시면 그래도 아, 종합이 성적세 순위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구나라는 것들을 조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저희가 학생들이 본인의 장점에 맞게 다양한 전형을 지원할 수 있도록 교과 2개 그리고 종합 2개를 저희가 운영하고 있어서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학생부 성적이 우수하다라고 하면 학교장 추천 전형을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성적으로는 우수한데 전공과 관련된 활동이나 이런 게 조금 부족한 느낌이 좀 있다, 이런 친구들도 있고요. 이런 또 나는 지각을 온라인으로 수업해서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뭐 지각이 좀 많은 친구, 이런 친구들은 종합전형에서는 좀 불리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라고 하면 그런 친구들도 또 면접에서는 학생부를 보지 않기 때문에 지원했을 때 유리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공에 대한 관심이나 이런 것들 논리적으로 잘 말할 수 있으면 교과 면접 전형도 괜찮고요. 종합 전형은 뭐 사실 이게 순서대로 쓰라는 건 아니죠. 성적이 높아서 서류형을 쓸 수도 있고, 성적이 높아도 먼저 이제 면접을 쓸 수도 있죠. 본인의 관심에 있는 전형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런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구분했을 때는 이런 유형으로 각각 지원하면 조금 더 나한테 맞는 전형을 잘 찾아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을 좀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길게 4시간 동안 이제 여러 가지 전형 유형별로 안내를 드렸고, 저도 명지대에 해당되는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안내 드리려고 했는데, 기본 이제 남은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잘 마무리 잘 하시고, 그리고 혹시라도 명지대에 대해서 더 많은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저희가 전화로는 상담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전화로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홈페이지의 솔루션이나 이런 걸 통해서 자료들을 좀 분석하셔서 명지대에 지원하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으면 저희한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기간 잘 마무리하셔서 건강 잘 챙기시고, 그리고 올해 3년 동안 열심히 노력했던 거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